그냥 포르투갈을 할 때는 잘 터지는데 또 오스트리아 하면 안 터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포르투갈 하면 상속 잘 나오는데 오스트리아 하면 상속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그게 문제지. 귀찮은데 줘버릴까? 속국 파기 상관없고 국가부활을 시키네? 됐어, 싸워 그럼. 어차피 제국주의니까 죽어라 버티면 돼. 아라곤, 베네치아, 스위스도 그냥 무난한데 그거 너무 무난해요. 그거는 무난하기만 해. 무난하게 가면은 어차피 저쪽도 무난하게 가가지고 저쪽도 무난하게 가고 우리도 무난하게 가면은 우리가 이길 확률이 없어요. 아, 물론 이기자고 하는 건 아닌데 버티지도 못해. 무난하게 컸을 때 우리가 버틸 가능성이 없어. 저쪽 픽이요? 아니 저쪽 픽은 진짜 감이 안 잡히는데 저쪽 픽은. 일단 모스크바는 가져갈 테고. 모스크바 심는국이면은 우리가 먼저 가져가니까 괜찮죠. 저쪽이 튜튼 가져갈 수도 있어요, 충분히. 왜냐면 튜튼이 일단은 프로이센 변신이 되니까 튜튼 가져가는 것도 나쁜 선택이 아니에요. 좋은 선택이지. 튜튼은 가만히만 있어도 프로이센 변신 되는데.
이게 우리가 신놈을 장악하려는 이유가요, 저쪽은 그 성장을 하는 루트가 이제 오스만 쪽이나 이럴 거 아니에요. 그리고 신놈을 우리가 먹어버리면은 저쪽은 이제 더 성장할 데가 없어요. 동양으로 가야 돼요. 근데 동양 가는 거 확실히 안 좋지, 유럽 먹는 것보다야. 아니요, 맘루크는 북유럽 아니에요. 맘루크는 애시당초 종교리그에도 참가 못하는데 그게 어떻게 유럽입니까? 맘루크는 아시아예요. 유로파 기준으로 그 유럽 나누는 거니까. 우리는 솔직히 지금 라인업이 제일 좋아요. 지금 라인업이 제일 나은 것 같아. 맘루크는 아프리카죠. 시당초 맘루크는 유럽에 땅이 없는데 <laughs> 맘루크는 가지고 있는 유럽 땅도 없어요. 걔는 순수 아프리카야. 순수 아프리카. 걔는 순도 100% 아프리카라서. 수도가 유럽에 있어야지 유럽 국가지. 얘네는 뭐 유럽에 낄 건덕지도 없습니다. <laughs> 예루살렘이 어떻게 유럽입니까? 병력 세력 때문에 이러네. 어차피 우리 기다리면은 우리 승점인데. 승점 얻을 만큼 얻었네. 쟤네 40연대 있네. 말도 안 되는 짓 하려 하지 말고. 그라나다 할 바에는 씨 그냥 아라곤을 잡지. 왜 그라나다를 잡아. 시당초 그라나다가 이베리아 다 먹는다고 쓸모가 있는 것도 아닌데. 와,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지금 뭐야 이거. 녹았어. 자, 마지막 아메리카 서구식 훈련병 마지막 테크.
됐어, 이제 사기 따라갔어. 우리 이제 사기 안 꿀려. 베네치아는 동유럽인가요? 중립인가요? 베네치아는 중립이죠. 베네치아는 이탈리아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상대가 튜튼 골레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아요. 튜튼이 괜찮거든요. 저희 또 근데 전멸했나요? 죽었어 아예 그냥? 이득을 보는 중. 더 싸워야겠네. 그렇지. 튜튼 개발도 100 넘냐고요? 튜튼 넘을걸요? 튜튼 넘을 텐데? 튜튼이 100이 안 되나? 아이고, 돈 받으러 오셨어요. 수금 타임. 97이라고요? 아이고, 이건 지네. 끝.
아, 근데 솔직히 왈라키아 뭐 그렇게 올라가지고 케밥 터트리는 거는 솔직히 그렇게 해서 케밥 터트리는 것보다는 다르게 해서 성장하는 게 더 좋아서 다른 식으로 성장하는 게 더 좋지 솔직히. 리투아니아는 우리가 밴을 할 거예요. 그게 옛날에 비해 좋아졌다는 거지 진짜 좋다는 게 아니죠. 옛날에 비해 좋아졌다는 거지. 그 1tier, 2tier 국가들에 비하면 안 되지 걔네들이. 아무리 좋아져봤자. 스웨덴이요? 스웨덴 견제가 쉽죠? 스웨덴 견제는 나랑 보헤미아랑 그냥 동맹 걸어버리면 돼요, 덴마크한테. 나랑 보헤미아랑 덴마크한테 동맹 걸면 돼요. 우리 팀 3명이 다 동맹 걸면 돼, 덴마크한테. 그럼 뭐 어떡할 건데? 맞짱 뜰 거야? 우리 팀에 덴마크랑 노르웨이 있는데? 안 돼. <laughs> 머리 나오냐고요? 동맹은 맺어주죠. 보헤미아 뭐 라이벌 걸릴 수도 있는데 어쨌든 오스트리아는 동맹 돼요. 그러면요, 이제 뭐 나라는 사실상 정했으니까 어떤 순서로 성장할지를 좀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제 생각이긴 한데 우리가 같이 싸워서 빨리 전쟁을 끝내는 쪽으로 가는 게 훨씬 좋을 것 같거든요. 저번에 멀티할 때 저랑 이제 폴란드 분이랑 따로 컸는데 그건 좀 별로였어요, 솔직히. 같이 크는 게 훨씬 좋았어요. 이게 초반부터 그냥 다 같이 싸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이제 위험한 전쟁에서만 같이 싸우지 말고 한 번에 다 같이 싸우면 이제 빨리빨리 끝나니까 전쟁도 쉽고 피해도 적고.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12월 11일날 그리고 사보이를 일단 들어가고요. 사보이를 나랑 이제 일단 동맹 우리끼리 다 맺고 시작하자마자, 그리고 사보이를 들어가서 일단 사보이를 잡고 리턴 코어 받고, 그러고 이제 스위스 분은 밀라노 각 보면서 보헤미아 분이 그때 그 다음 전쟁 때 보헤미아 분이, 그러니까 내가 바이에른을 먼저 치냐 아니면 보헤미아 분이 브란덴을 먼저 치냐인데, 브란덴을 먼저 치는 게 낫겠죠. 유저가 아니라면은. 브란덴을 치고 그 다음에 내가 바이에른을 먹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그 상황 봐가면서 이제 밀란을 가거나, 밀란 가는 게 제일 좋고, 어그로 봐가면서 일단은 보헤미아, 오스트리아, 스위스가 몰려다니면 못 이길 게 없으니까 보헤미아 분도 빨리 브란덴 먹어야지 그게 세니까. 근데 프랑스랑 스페인 쪽은요 동맹 맺어야죠. 물론 뭐 프랑스 쪽은 우리가 동맹을 못 맺긴 한데, 스페인은 우리 팀으로 가져오면 되고, 보헤미아 브란덴 변신은, 아니 브란덴 변신은 안 돼요. 프로이센 변신은 되는데 그거 문변하면은 브란덴 변신은 안 돼요. 그리고 프로이센 변신 아니고는 별 의미 없어요. 이념이 안 바뀌기 때문에. 그리고 그거 뭐야 받을까요? 그 뭐야 동맹으로 견제하는 거, 동맹으로 견제하는 거 그거 허락한 상태로 해야 될까요? 그거 어떻게 잘 해보면은 거래를 하면은 도르마무가 돼서 거래를 하면은 뺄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1픽이 헝가리 잡을 가능성은 거의 없죠 솔직히. 모스크바가 너무 좋지 1픽이 헝가리 잡기에는. 내가 원래 브리튼은 안 때릴라 그랬는데 야 계속 귀찮게 굴어가지고 안되겠다.
헝가리 진짜 안 좋아요. <laughs> 헝가리 진짜 안 좋아서. 네, 헝가리 모스트리아로 솔직히 헝가리 포유하고 할 생각은 버려야죠. 헝가리 포유하다 무슨 일이 날지 모르는데. 헝가리 포유 못하지. 네, 자연 포유 안 되면 버리는 게 맞죠. 이게 또 상대방 동맹국을 치면요, 그게 들어올 수가 또 있어요. 폰토티에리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어찌 되었든 간에 상대방하고 전쟁이 터지면은, 상대 유저하고 전쟁이 터지면은. 오구리 하는데 자연 포유 상속 나오면은 그때는 진짜 반반 가는 거죠. 그때는 우리가 이길 확률도 50%는, 아니 40%는 됩니다. 50%까지는 안 되고 40%는 됩니다. 그 정도 가면은 우리에게도 승산이 생기죠. 완전 상속에 헝가리 퍼유, 자연 퍼유 이러면은 그때는 이제 우리한테도 승산이 이제 생기는 거지. 근데 그럴 가능성이 너무 낮아서. 아니, 헝가리 동군만 해도 솔직히 헝가리 동군하면 좀 약해서. 헝가리 동군하면 애가 약해져가지고 갑자기 애가 힘이 빠져서 동군하는 순간 상속까진 받아야 돼. 승산이 생기려면. <laughs> 상속까진 있어야 돼요. 상속까지는. 상속까진 받아야 돼. 그것도 완전 상속으로다가. 그럼 이제 영국 채널에서 돈도 끌어오고 이제 헝가리로 전투력도 보강하고 이러는데, 롤하지 마세요. 운 아까우니까. 나 오늘 낮에 롤했는데. 아, 괜찮아요. 오늘 롤하는데 우리 팀들 못했어. 괜찮아. 오늘 롤하는데 우리 팀들 더럽게 못했어. 괜찮아, 괜찮아. 운 아꼈어. 액땜했어, 액땜. 액땜하고 왔으니까 괜찮습니다. 정말 더럽게 못했어요. 더럽게 못하면서 심지어 입까지 털었어요. 그러니까 괜찮아요. 네, 액땜하고 왔습니다. 40년이요? 7년 남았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5년 남겠네? 아니, 6년 남겠네. 7년 남았어요, 7년. 토요일 6시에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아, 이거 끝나면 이제 유로파지님 방송 가가지고, 아이, 저는 끝났는데 유로파지님 얼마나 남으셨어요? 이런 거 해야겠다. 아니, 뭐 그냥 궁금해서 얼마나 남았는지 뭐 언제나 호기심에서. 그리고 이제 많이 왔네 그래야지. <laughs> 거의 다 왔네요. 화이팅. 얼마나 하셨지 근데? 뭘 튕기면 처음부터 다시야. 뭔 개소리야 그거는. 안 해. 얼마 안 남았어요. 6년 남았어요 이제. 6년도 안 남았어요. 1821년 1월 1일 날 끝나서. 아, 그리고 제가 좀 더 나중에 공지를 하려고 일단 안 하고 있는데, 지금 생방에서 계신 분들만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지는 나중에 할 건데 11월 1일부터 11월 8일까지 방송이 없습니다. 좀 옛날 나중 얘기여가지고 미리 말씀을 안 드리고 있는데, 그때 제가 여행 갔다 와가지고 일주일간 방송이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번 달 말 되면 공지를 할 거라 일단 있으신 분들만 들으시면 됩니다. 일본 여행 갑니다. 이번에 일본 여행 가가지고 좀 괜찮은 가면을 하나 사오면은 내가 캠을 할 수도 있어. 캠을 할 수도 있어요. 일본 여행 가서 좀 괜찮은 가면을 하나 사오면 좀 방송하면서 쓸만한. 근데 저번에 일본 여행 갔을 때는 괜찮은 걸 못 찾아가지고.
이게 입이 뚫려있고 뭐 음식 먹을 수 있는 가면이면 좋겠는데. 일본 여행에서 사온 거 먹방하려고. 일본에서 사온 거 먹방하려고 그 생각을 하는데. 가발도 사야죠. 그냥 깔아닌 게 안 됩니다. 내 피부가 더러워서 안 돼요. 아니야, 솔직히 못생긴 거면 그냥 까는데 피부가 더러워서. 못생긴 거면 그냥 까겠는데 피부 때문에 안 돼. 얘는 무슨 독립보장만 3개야. 뭐야 저게 독립보장이. 프랑스 아라곤, 프랑스 아라곤 미친 진짜. 아라곤은 또 심지어 털렸네 프랑스한테. 프랑스 아라곤 페르시아 저게 뭐야. 여창도 하시죠? 나한테 왜 그럽니까? 나의 성 정체성을 지켜주시라고요. 사무라이 가면 쓰고 일본 플레이 각인가? 아라곤은 북아프리카 국가가 맞죠? 네? <laughs> 네? 아라곤이 왜 북아프리카 국가예요? 이베리아 국가지? 응? 응? 에? 에? 잠깐, 난 이걸 왜 고민한 거지? 아니야, 3픽 제한 올려봤자 저쪽만 좋지 우리 별로 안 좋아요. 150이 애매해서 할 게 별로 없어서. 얼굴 정체성도 지켜주세요. <laughs> 아예 얼굴 정체성은 가면 쓰면 지켜집니다. 와, 아령스 진짜 소름이다. 이 뭐야, 북이탈리아까지 다 먹었어. 이 뭐야 이게. 이게 말이 돼, 아령스? 이거 유저잖아 솔직히. 이건 솔직히 유저지. 쟤 어떻게 유저가 아니야. 아이키오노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가면라이트 아니?
一瞬のために生きてきた。
이 순간을 위해 살아왔대.
それは俺の変身。
변신. 열강 목록이요? 1위가 프랑스 4200, 2위가 오스만 3700. 그렇네요. 3위가 저고. 그만님 저것도 해주시나요? 네? 내가 왜 해요 저거를?
감사합니다. 그게 뭐야? 무서워. 너 수도 어디니? 아, 저기야. 개발도 높겠다. 37? 이 위에도 들어갔어. <laughs> 신놈도 들어갔어. 이 진짜 도라이야 저거. 저거 리얼 도라이야. 미친 것 같아. 프랑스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진입한 것 봐. KIBB님 3,000원 감사합니다. 아, 끝을 알리는 국뽕인가?
아스텍 제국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지 500여 년. 사람들은 1000년 전의 한국과 멕시코의 교류의 역사를 찾는 대신 한류라는 새로운 문화 교류에 열광하고 있다.
<laughs> 그걸 왜 찾아? 안 찾아. 그걸 왜 찾아? <laughs> 왜? 그걸 왜 찾아?
손성태 교수는 역사의 흔적을 찾는 대신 이곳 멕시코에서 새로운 일을 시작했다.
나레이션 누구야? 그걸 왜 찾냐고.
En las pronunciaciones actuales de los coreanos. 달집놀이, 태워, 달 es luna, es coreano.
외국인들 세뇌하지 마라.
집 es casa. 달집, sí. Luna, 집, casa, 놀이, 놀이 es un juego. 주틀리 significa 집.
애들 세뇌하지 마라.
En coreano, estos en las pronunciaciones actuales de los coreanos.
오스만 플레이어가 안 건들면 안 망해요. 기본적인 등치가 있기 때문에.
달집놀이, 태워. Sí, eso es. Esto. ¿Quién dejaron esta pintura y esta explicación? Sus ancestros. Pero el juego es muy tradicional para nosotros los coreanos.
황제 스웨덴?
¿Cómo puede ocurrir esta coincidencia en la época, en el siglo XIII, en el siglo XIII, una época antes del descubrimiento del nuevo continente?
<laughs> 이게 뭐야? 네. 불러오기 해가지고 그거 하자고. 아, 근데 그 세이브 파일 안 남아있어요.
En aquel tiempo, ningún europeo sabía que hay un continente.
볼 수 있는 방법 없나?
Hay un continente americano. Ninguno. ¿Sí? ¿Es verdad, no? Pero los ancestros, sus ancestros y nuestros ancestros se coinciden.
네, 끝났습니다. <laughs> 심지어 다음 황제 포메르 미친.
Aunque la historia mundial no lo sabía. Sí.
유로파진이 끝났다고요?
Las coincidencias como tales no puede ocurrir por casualidad.
와, 몇 년도야?
Nunca.
몇 년도예요?
손성태 교수는 대학에서 역사를 전공하는 멕시코 학생들을 상대로 한국과 멕시코에서 나타나는 문화의 유사성에 대해 강의를 했다.
1710년? 와, 금방 먹으셨네?
특히 언어학자인 그는 멕시코 원주민의 말과 우리말에서 나타나는
금방 먹었네. 아, 역시 쉽게 줬다니까. 내가 금방 먹을 거라 했잖아요. 별로 안 어렵다니까. 디코요? 저도 끝나고 들어가겠습니다. 끝났으니까. 자, 저도 끝났네요.